아유,
아니나.
그리고 이게 갑목들은 보면은 대부분 우리가 보면 나무가 별 변화가 없잖아요.
그렇지.
봄, 여름, 가을, 겨울 모양이 똑같단 말이에요. 사람들 자체는 얼굴 표정에 별 변화가 없어요. 약간 좀 무뚝뚝해 보여요.
절개.
왜냐면 뚝뚝뚝한 나무란 말이에요. 을목은 안 그래요.
그럼 나긋나긋하지.
을목은 나긋나긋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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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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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시야. 우리 손녀딸이 을목인데 을사년, 이거 을사 일주거든요.
그럼 엄청나죠.
불려시 아주 불려시.
불려시죠. 을사일주면은 싹.
간에 붙었다 쓸개 붙었다 그냥 요리조리 그냥.
우리 남편이 을사일주인데.
아 진짜로 을사.
못 느끼셨어요?
뭐요?
말을 하실 때? 표정 변화 나 느꼈는데? 굉장히 이 변화가 베리에이션이 대단하셔요. 이 표정 변화가 풍부해요.
억지로 안 되는 거예요.
자기는 모르는구나. 자기 남편인데. <laughs> 나 딱 보고 알았는데 이야, 확실히 다르구나. 이게 굉장히. 근데 갑목은 안 그래요.
안 먹었네.
그냥 그 자리예요.
절개 절개.
그 자리. 그래서 제가 이런 여자들 있잖아요. 갑신일주 뭐 이러면은 이 사람들은 <laughs> 열려면 세워주는 여자라고요.
연령은
연령은 세워줘요.
예. 예.
정말로 안 되는 거야.
바위 위에 나무가 철벽같이 있기 때문에 이 철벽이에요, 철벽요.
끄떡 없는 어디 가서 끄떡 없어.
남산에 저승 <laughs> 철벽을 두른 듯.
그러니까 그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 시대로 난다는 게 참 묘하다니까.
그게 대신에 그리고 이 나무들은 이 갑목이나 을목이나 공통적인 건 뭐냐면 우리가 어둠을 뚫고 나왔잖아요.
그치, 그치. 땅속에서, 깜깜한 땅속에서.
딴 세상으로 튀어나온 거잖아요. 딴 세상으로. 얘네들은 아이디어가 되게 좋아요.
어허.
왜냐면 세상을 다른 세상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예?
환경이 싹 바뀌어.
환경이 싹 바뀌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가만 생각해 보면은 이 갑목을 가진 사람들이 건축이나 설계 이런 거 되게 잘해요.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근데 이 을목은 휘잖아요. 이 사람들은 인테리어예요, 인테리어. 왜냐? 얘네들은 뼈대잖아.
그렇지.
뼈대, 골조잖아요.
골조, 골조.
예. 나무 세울 때, 우리 집 세울 때 쫙쫙 이걸로 가잖아요.
다시 받아.
근데 얘네들은 이 안에서 이 을목이잖아요. 예술적이란 말이에요. 되게 예술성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럼 얘네들은 인사이드를 꾸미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양생음성이라는 거예요. 양이 태어나고 을목이 완성시키는 거예요. 양만 있어서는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예. 이게 하나가 세워주면 하나는 안에서 꾸미는 거예요.
마무리.
예. 우리가 집 지을 때도 골조 다 한 다음에 뭐 도배 인테리어 할 때는 이 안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럼. 네? 인테리어 들어가지.
그러면 그래서 이런 거는 갑목의 공사나 일을 할 때는 이 사람들이 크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상으로 봤을 때 이거는 건물이 커요. 그럼 이건 고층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낮아요. 작아요. 이거는 다가구 같은 거 하면 돼요. 뭐 저층, 해묘미라든지 막 이런 것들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음,
하지만 파워풀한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위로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게 물상이라는 게 별게 아니에요.
음,
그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내가 말년에 갑목으로 간다? 갑목이 재다. 그러면 이 갑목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정신적이잖아요. 그러면 나의 재물을 정신적으로 쓰겠다는 거예요.
음, 음,
내가 예를 들어서 경금인데 뒤에가 갑목이야. 그러면 정신적으로 쓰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뒤에 있잖아. 시에 있잖아. 나의 재물인 거예요. 나의 재물을 어떻게 가치 있게 상징적으로. 근데 그 밑에가 진이다. 그러면 아니지. 왜냐면 이제 그러면 습하니까 그런 정신적인 걸 현실에서 쓰겠다는 거예요. 막 내가 여기서 딱 이루면서 쓰겠다는 건데 갑목이 신이다. 정신적으로 뻗어나가는 거예요. 항상 시작의 기운은 얘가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치.
갑목이나 인목이나 얘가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마무리의 기운인 거예요. 양은 시작하고 음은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 네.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들이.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애한테 너 프로젝트 시작해봐 했을 때 이런 이런 사업성 아이디어를 가지고 내가 이거를 해야 되는데 너 이거 이 건물 한번 해봐봐. 청사진 한번 만들어봐. 그러면 얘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어머.
그 다음에 세밀한 걸 시킬 땐 얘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를 보고 뽑는 거예요.
음,
얘한테 그거 시키면 못해요. 얘는.
음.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얘보단 딸려요. 얘가 먼저 시작했잖아. 얘는 뒤에 나오는 거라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편의점 사장이야. 어? 그런데 직원을 뽑아요. 직원을 뽑아. 그러면은 편의점 가면은 진열을 해야 되잖아요. 전시를 해야 되잖아요. 어? 그럼 누구를 뽑겠어?
음, 음.
얘를 뽑아야 돼요. 얘가 더 잘해요. 그런 거는. 응? 얘는 뭐야? 물건 갖고 와서 여기는 여기, 이거는 여기, 힘이 좋으니까 이건 여기, 이렇게 딱딱 구역을 딱딱딱딱 나눠주고 하는 거지.
그렇지.
그거를 눈에 잘 들어오게, 사람들의 손에 잘 갈 수 있게 꾸미고 전시하고 하는 거는 얘가 더 잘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골라서 뽑아야 되는.
네. 항상 그래서 얘는 예술적인 거에 굉장히 발전을 하고, 그리고 얘는 그 예술성을 굉장히 변화, 이용, 응용 이런 걸 되게 잘해요. 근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 않아.
네. 처음 시작하고 처음 골조를 만들고 실질적인 거를 사업 구상을 하고 끌고 가고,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건설업자인데 뭐 예를 들어서 요양원을 짓는다. 아니면 한 번 또 나왔어요. 그 사람 왔었어. 그 뭐자? 세종시에 자기 어떤 사업, 그 아파트 단지 구성을 한대요. 얘가 하는 거예요. 얘가 하는 게 아니고.
음,
그런 시작은 얘가 하는 거고, 이거는 마무리를 하는 거고. 그렇지만 둘 다 나무기 때문에 어떻다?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고집은 부린다.
음, 둘 다.
왜? 이게 중간에서 끊어질 수는 없어요. 내가 죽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목의 애들은 그런 거는 있어요. 치고 나가는, 밀고 나가는. 그러면 얘는 겨울에서 팍 튀어나왔잖아요. 이게 끌어당기는 힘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이걸 인력이라 그랬잖아요.
음,
인력. 그럼 얘는 그 끌어당긴 걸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이용하고 변화를 했잖아요. 얘는 용력이라 그래요.
용,
이용하는 힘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스타일이 달라. 완전히 달라.
분야가.
네. 그래서 같은 목을 목이라고 보는 게 아니고, 그럼 얘는 뭐다? 추진력. 추진력, 어떤 일에 있어서 돌파해 나가는 힘, 그리고 끌고 나가는 힘, 이런 게 굉장히 강한 애예요. 갑목은. 하지만 얘는 뭐다? 뒷심이 있는 애다. 늘여만 놓으면 뭐해? 마무리를 해야지.
그렇지.
건설 장비 갖다가 늘어만 놓으면 뭐해? 갖다 찡받기만 하면 뭐해? 그거를 어디다가 적재적소에 어디에 맞춰갖고, 그렇죠.
상품화를 막,
그렇죠. 상품화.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상품화할 수 있는 능력이 얘보다 더 낫다. 그래서 생산력으로 훨씬 더 적합되어 있는 애다. 얘는 의미적으로, 상징적으로, 정신적으로 쓰는 애다. 얘는 그거를 물질적으로 현실화시키기에 굉장히
음, 음.
적합한 애다. 그래서 둘이가 다른 거예요.